어, 현재 경찰이 민주노총까지 침탈하는 상황에서 사회적 약자를 돌보고 우리 사회의 양심을 지켜오신 종교계에 기댈 수밖에 없는, 없다는 이런 절박함을 양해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어, 그리고 어렵겠지만, 어, 조계종에서 현재, 어, 철도 민영화를 반대하는, 어, 철도 노조와 철도 노동자들의 파업과 대화를 무시하고 일방적인 탄압을 진행하고 있는 정부, 그리고 이에 따른 사회적 갈등이 하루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대성적 차원에서 중재 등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해 주실 것을 감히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어, 현재, 어, 조계사에는 이렇게 박태만 수석 부위원장을 비롯해서 몇 분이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 부분과 관련해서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어, 나머지 저희 현재 진행되고 있는 철도노조의 상황과, 어, 현재 십칠 일 차로 넘어서고 있는, 어, 파업과 관련해서, 어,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십이일 민주노총, 어, 침탈 이후에도 현재 철도노조 지도부들은, 어, 건재하며 현재, 어, 총파업을 투쟁을 지휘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철도노조 파업대원은, 어, 큰 흔들림 없이
네, 방금 철도노조의 지도부 조계사 피신 입장 발표를 보셨습니다. 코레일과 정부 측과의 대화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